좋습니다. 저장. 저기, 아저씨, 빨리 오세요. 후이짜. 오케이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오케이. 허허. 아니, 저건 뭐지? 웬 할아버지가 호수에 빠져 있어. 어디로 가야 되냐? 올라갈 수 없다고? 어쩔? 아, 내려가야 되는구나. 아, 그치, 내려가야 되지. 아니, 여기 이런 곳에 몬스터볼이 thank you요. 해독제? 하하, 해독제. 독의 느낌이 느껴진다. 듣기만 해도 중독으로 쓰러질 것 같은 슬픈 예감이 드는구만. 젠장할. 아이야, 아이고. 끄짝끄짝. 아리아도스라니. 아리아도스라니. 아리아도스, 어잉? 아, 저 녀석 전에 봤던 꼬리선이잖아. 우릴 도와주려는 건가? 좋았어. 난 숨어 있을 테니까 <laughs> 녀석을 죽여.
리아, 젠장, 힘든 것만 다 나 시켜.
<laughs> 어머나?
숑.
어머나? 어떡하지? 아, 그래 맞다. 이거 그거다. 패턴을 알아야 돼. 3, 4, 4, 3, 2, 2도 있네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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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no no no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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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꼬리선도 도와주고 있어. 힘을 내, 꼬리선. 너만 믿을게. 빠지고, 허이, 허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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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자. 지진, 헛, 오, 하펌. 야야야야, 아프리카 로고, 아프리카 로고.
꼬리선이 도와주고 있어. 아, 안 되는데. 헛. 아, 요번에 이거 할 수 있다. 이거 해냅니다. 보십시오. 제가 이걸 해내겠습니다. 제가 이걸 멋지게. 내가 해낸다. 반드시. 일단 나도 숨어. 한 번. 지금. 에이, 에이, 에이. 거의 다 했어. 거의 다 했어.
나도 빨피야 근데.
가방이 있지. 오케이. 이겼나? 이겼나? 좋았어. 해낸 것 같아. 하하하. 큰일 날 뻔했다. 아까 한 대 맞았는데 체력 회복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아, 이제 가면 되나? 아. 와, 빨피였다. 체력 회복해야겠다. 해야 돼. 치료하자. 저장.
지진은 끝났어. 아, 아리아도스 때문이었구나. 탈출 루트는 못 찾았고. 헨리. 거만한 사람이래요. 공격적이고. 아, 물품을 많이 구해왔구나. 검은띠 랄프? 주먹왕 아니고? 좋아, 이야기해볼게. 철웅이가 빨리 뭔가 해결해야 돼. 실버? 상혁이가? 메이 진짜 좋아하는구나. 아, 둘이 러브라인 되는구나. 호식이가 할 이야기가 있다고? 자, 호식이한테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. 그리고 여기 헨리. 아, 헨리 아니고. 땅따리? 얘 좀 인성이 쓰레기네. 그나저나 나도 소다 줘. 내놔 소다. 얘가 검은띠 랄프라고? 노랑시티 격토도장 가야 될 것 같은 이 슬픈 느낌은 뭘까? 아, 젠장할. 사부님이 도장에 유용할 물건을 왜 쓸데없이 놔둬가지고. 유용한 물건 가지러 가자. 어쨌든 가져야 되겠죠. 좋아. 격토도장 갑시다. 근데 일단 얘기 좀 하고. 아, 지금 갈까? 갔다 오자.
여기잖아, 여기. 바로 그냥 고를 수 있네? 달인. 달인의 띠가 있고, HP업. 뭘 할까? HP업을 하면 체력이 오르고, 달인을 하면은 공격력이 오르는데, 지금 내가 필요한 건 오히려 HP인 듯. 이거 가져가자. 아? 아? 감염된 격투 포켓몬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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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뭐야, 얘. 아, 뭐, 야, 뭐야, 얘. 뭐, 아, 뭐야, 아, 뭐야, 아, 뭐야, 얘. 아, 뭐야, 아, 뭐야. 아, 뭐야, 아, 뭐야, 얘. 아, 뭔데, 뭔데, 뭔지도 아예? 이기면 안 될 것 같은데? 다시 해야 되겠다. 아, 이러면 안 돼. 피가 지금 너무 적어. 이러면 안 되는데? 체력 회복도 못해. 아, 이러면 안 돼, 안 돼. 다시 하자. 체력이 나을까? 뭐가 나을까? HP업이 나을라나? 파워가 나을라나? 체력이 나을라나? 그래도 체력이 낫겠다. 체력으로 하자. 다시 와라. 내가 다시 해치워줄 테니까. 어쩔 수 없다. 조금은 맞아야 돼. 어쩔 수 없어. 어? 어? 두 번 맞았어. 아, 너무 빨라. 패턴부터 알아야 돼.
패턴을 모르겠어. 뭐야, 저게 무슨 패턴이야? 거의 다 잡았는데. 아, 그냥 개짜증나. 아, 개짜증나. 의료품이 없다고. 의료품이 안 남았다고. 어떡하라고. 쟤 때문에 파워로 가야겠는데? 아니다. 쟤 때문에 체력으로 가야 되겠다. 할퀴기로 해야겠다. 그리고. 이게 뭐야. 이게 뭐야. 이게 뭐야. 아, 일이 싫은데, 이러면. 아, 이건 아닌데. 아, 이건 아닌데. 이래갖고 안 돼. 아, 어떡하지?